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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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dy 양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과 Affinity 포토를 이용해서 나만의 LUT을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 떨리네요. <laughs> 늘 루마퓨전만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Affinity 포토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니 뭔가 모르는 설레임? 근데 이 설레임은 늘 저를 흥분시키고 그리고 저를 좀 발전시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내가 좀 잘 못하니까 하면 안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시지 말고 좀 못하면 어때? 한번 해보고 말지 라는 생각으로 한번 뭐든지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썰이 길었죠? 바로 Affinity 포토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실까요? Let's go! 자, 여러분 Affinity 포토로 들어가겠습니다. Affinity 포토를 열면 Import for 이래 돼서 나왔죠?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Affinity 포토의 이 화면은 제가 후지 XH1으로 4K 동영상으로 사진을 촬영을 했으며 F-Log로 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LUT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일단 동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사진을 올리셔도 되고 동영상을 올리셔도 돼요. 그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요 사각형의 동그라미 3개 있는 것을 누르세요. 여기에 보면 black and white, bright, contrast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부터 하나씩 체크를 할게요. 여기에서 bright를 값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 역시도 어떻게 보면 Snapseed처럼 좌우로 올리면 값이 변하죠. 요것도 여기에서 값이 변해서 여기서 본인이 과감 없이 돌려보세요. 그래서 하나씩의 여러분의 색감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를 맞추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맞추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모르면 눌러보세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내가 어떻게 색감을 조금 진하게 갈 건지, 뭐 컨트라스트를 좀 올릴 건지 나름 판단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올리고, 두 번째 여기서도 레드를 좀 더 줄 건지 말 건지 이런 부분, 따뜻함을 주기 위해서는 약간 레드를 좀 들어오는 게 낫고, 차가우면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따뜻한 게 좋고, 그 다음에 그린에서도 내가 어떤 식으로 영상에 사진을 줄 건지 이 과감 없이 하세요. 요거는 스냅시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도 열심히 만져보다가 얻어걸린 경우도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면서 내 색감이 어떤 때가 내 마음에 잘 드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이 값이 하나씩 하나씩 레이어에 쌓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그냥 만져보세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다 만져보시면 색깔이 바뀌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저는 이게 정답이다라는 걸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제가 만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들을 한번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컬러 밸런스로 들어가면 또 컬러 밸런스에서도 요거 보시면 색감이 싹싹 바뀌는 게 느껴지시죠? 그러면서 나름 자기만의 옐로우, 블루, 뭐 몇 가지 색깔, 그 다음 여기에서도 뭐 하이라이트 색깔을 어떤 식으로 바꿀 건지, 저는 좀 색을 보는 능력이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좀 떨어져서 그런지 조금 어제 영상에서도 또 색감이 별로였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그 색감이 또 좋더라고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그 색감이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도 요렇게 요렇게 그냥 두려움 없이 만지세요, 여러분들. 저는 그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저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제일 요구하는 사항은 그거예요. 두려움 없이 움직여라. 이게 잘못됐다. 그럼 되돌아가게 하면 돌아와요. 아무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죠? 파란색이 많이 올라가네? 뭐 이렇게 올라가네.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살며시 나름 자꾸 만지시다 보면 자신만의 아, 영 별로네. 그럼 취소하면 돼요. 어렵진 않죠?
exposure, 뭐 예를 들어서 밝게, 더 높게, 밝게, 좀 많이 밝은 게 좋다. 여기서도 숫자를 많이 해도 돼요. 하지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 색깔들이 다 이렇게 있어요. 뭐 H를 예를 들어서 조금 이 정도 오케이. 그 다음에 색감 조정. 옷 색깔이 나는 피부 색깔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뭐 마스터 레드. 색깔이 다 사라지죠? 눈으로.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색감에 대한 거는 솔직하게 어디에 가시든 그런 건 있으실 거예요. 정답은 없다라는 걸 항상 이야기를 드리실 거예요. 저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저도 많은 것들을 봤지만 그래서 렌즈 필터 같은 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뭐 이것도 요렇게 넣기도 하고 요게 나나 요게 나나 오케이. 저는 요게 낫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색감을 내가 어떻게 줄 건지, 여기서도 색감을 어떻게 줄 건지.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면 너무 조금씩 색깔이 여러 가지가 섞이긴 했지만 서서히 들어오는 것들이 보이죠? 좀 밝은 게 좋으니까 화면이 웬만하게 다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6분 남았네요. 틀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 있게 하세요. 안 되면 취소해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을 만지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일단은 다 빼겠지만 여기에서 보시면 색감이 처음 들어왔을 때하고 너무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커브를 잘 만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RGB에서 여기에서 색감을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 누군가 브이로그 올리는데 구독을 했는데 그게 맞는가 봐요. 죄송해요. 제가 마음에 들어요. 보통 이렇게 다크스라고 하죠. 뭐 더 마음에 들어. 자, 일단은.
4분 남았으니까 다시 할게요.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Export LUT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Export LUT을 여기 퀄리티를 어느 정도까지 줄 거냐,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표가 나죠. 근데 지금 제가 찍었던 영상에서 뭐 별로였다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퀄리티는 저는 제대로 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영어로 judy 1 큐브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Export, 그럼 Document에서 다운로드 추가 하면 이 지금 제가 만들었던 색깔에 대한 정보 데이터가 결국은 여기에 들어와 있답니다. 다운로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주디만 찾으면 되겠죠. judy 1. 뭐 색감 정보가 이래 많아요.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감 정보가 들어왔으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아주 작지만 여기에서 저만의 색감 정보로 들어가 보겠죠. 색감 정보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불러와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불러오시는 방법도 있어. 옵션에서 미디어로 불러오시는 방법도 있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불러오시는 방법도 있어요. 불러오는 방법은 뭐가 맞냐 틀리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당연한 거니까. Affinity 1.1이 있고 Judy 1이 있죠. 그럼 Judy 1을 6.8메가로 다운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죠. 여기 Affinity 1.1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뚜루뚜루 Judy 1에서 64포인트 정도 돼 있죠. 거기서 올리면 허옇고 내리면 진해요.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근데 요 영상이 원래 원본 영상은 이렇게 돼 있어요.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 어렵고 쉬운데 다른 영역입니다.